안녕하십니까, 아, 여티스입니다. 아, 지금 계속 비가 오는 관계로 어, 계속 야구를 못했는데 어, 지금 어, 용병 경기하러 어, 대구 어, 영천 쪽에 우주 최강야구장 지금부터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오늘 포지션은 투수니까 어, 기대해 주십시오. 좀 더 뵙겠습니다. 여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큰일 났습니다. 비가 안 올 줄 알아. 여기 사고 났네요. 아, 비가 안 올 줄 알았는데 지금 아, 지금 분명 전주 쪽은 비가 안 왔는데 아, 대구 내려가고 있는데 비가 엄청 오고 있습니다. 아, 일단 이대로 오늘 야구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일단 도착해서 안 되면 다시 올라오는 걸로 하고 일단 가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한번 끝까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왜 주말만 비가 올까요? 어, 평일에는 해가 쨍쨍하고 주말에는 기가 막히게 비가 와. 어, 참 힘들죠. 이. 주말만 기다리시는 어, 우리 야구인분들. 아, 진짜 일, 일주일을 그렇게 어? 일을 하면서 힘들게 버티는데 야구하기 위해 아, 이 주말에 비가 와버리면 아, 자기가 막 가슴이 뭉클해지죠. 어. 일단은 이제 진안 마이산 휴게소 지나고 있는데 어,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차도 못 돌립니다. 에. 일단은 출발해서 어, 상황 지켜보고 안 되면 그냥 어, 본가 가가지고 밥이나 한 그릇 먹고 어, 다시 전주로 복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내일 또 평택 경기하고 군산 경기가 있어서 아, 아쉽네요. 일단은 계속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를 뚫으며 어, 비와 함께 천둥과 함께 나는 달린다. 어디로? 마이 대구 고고고! 어, 지금 함양 돌아섰는데 와, 비 장난 아닙니다 진짜. 와, 번개 치고 막 지금 막 으아, 소리 들리시죠? 어, 앞이 안 보여, 앞이. 어, 빠꾸 해야 되나? 진짜 이렇게 야구를 가야 되나 싶습니다. 아, 죽겠습니다. 자, 비를 뚫고, 아, 드디어 이제 한 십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아, 여기는 해가 떴습니다. 아, 오늘 그래도 온 보람이 있네요. 아, 경기는 할 것 같고, 음, 비는 물러갔습니다. 아우, 좋네요, 기분이. 자, 이제 십 킬로미터, 한 구 킬로미터 정도 남았으니까, 아, 대구, 영천, 우주 최강야구장, 어, 도착해서 뵙겠습니다. 어, 좀 이따 뵐게요. 여티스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티스입니다. 예, 오늘 대구 우주 최강야구장, 예, 공이, 여기 야구 경기하러 왔고, 예, 오늘 포지션은 투수입니다. 투수, 예, 여티스 투수한다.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몸 풀고 있고, 자, 와인드업. 아, 예, 한가운데 스트라이크. 아, 오늘 볼 좋습니다. 아, 비가 왔는 와중에도 볼은 괜찮네요. 자, 다시 투구. 아, 예, 조금 높았는데, 아, 요 정도면 스트라이크죠. 예. 아주 좋습니다. 예, 자, 다시. 야, 요거는 정확한 스트라이크. 예, 한가운데 꼽히는 스트라이크. 자, 다시. 자, 주특기. 아, 여티스의 주특기. 음, 아리랑 is 똥볼. 예. 자, 다시 한 번 더. 예, 아리랑 is 똥볼. 예. 자, 몸은 다 풀었고, 자, 마지막 빠른 볼 한번 하고, 이제, 자, 일 번 타자 분 상대하겠습니다. 자, 일 번 타자. 어우, 빠다 잘, 잘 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조금 긴장한 상태에서, 자, 일 구. 어우, 인코나. 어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에, 어, 이날 좀 미끄러워서 제구가 잘 안 됐습니다. 이 구. 자, 파울. 아우, 높이 좋았는데, 아, 커트 시키네요. 음, 파울입니다. 파울. 자, 제 삼 구. 자, 직구입니다. 자, 잘 들어갔는데, 아, 예, 또 파울. 아, 정확하게 들어갔는데, 아, 아쉽네요. 아, 지금 용기 놀이 하는 것 같습니다. 너무 잘 쳐서 이제 아리랑 볼 갑니다. 오, 맞았습니다. <laughs> 아리랑 볼. 아, 정확하게 찍어 치시네요. 아, 기가 막혔습니다. 아, 아리랑 볼도 안 통한다. 에. 자, 다음 이 번 타자. 아우, 좀 피지컬이 좀 잘 치, 잘 칠 것 같습니다. 자, 제일 구 들어가겠습니다. 아리랑 볼. 아, 좀 공이 미끄러워서 손에서 빠졌습니다. 예. 이날 계속 공이 젖어서, 어, 좀 힘들었습니다. 자, 제이 구. 자, 다시 빠른 볼. 아, 일, 이 구 한 사이 안타. 아, 역시 빠른 볼은 안 통한다. 어, 어, 요, 요 오늘 용병 경기 잘못 찍은 것 같습니다. 여기 다 지금 피지컬들이 다 혼놈 타자입니다. 혼놈 타자. 자, 와인드업하고, 자, 일 구 준비해 던지겠습니다. 자, 일 구. 아, 여지없이 그냥 높은 볼을, 아, 결달아 쳐버리시네요. 아, 너무 잘 치네. 아, 너무 잘 쳤어. 너무 잘 쳤어. 예. 자, 이 루타. 아, 이 루타. 또 타점 또 이 타점이나 줘버렸습니다. 여티스가. 아, 이날 공이 좀 핑계를 대자면 좀 공이 미끄, 많이 미끄러웠습니다. 자, 이제 사 번 타자. 자, 제 일 구. 아, 지금 안타 맞은 유치인이라 <laughs> 제구가 안 됩니다. 계속 손에서 지금 계속 빠져서 공이 너무 뜹니다. 제 이 구. 아, 잘 들어가는 거는 또 커트 당하네요. 아, 좀 오늘 좀 어렵습니다. 음, 제 삼 구. 자, 여티스 준비한다. 던진다. 이지 똥볼. 아, 이것도 손에서 빠져버렸어요. 예.
예, 오늘 비이슈. 자, 사 구 또 빠져버렸습니다. 예. 이슈가 많습니다. 이슈가. 아, 공이 너무 미끄럽습니다. 제 오 구. 아, 높은 볼. 아, 볼입니다. 볼. 아, 심판 정확하게 봐주네요. 아, 잽이는 거 안 통합니다. 예. 자, 육 번 타자 좌타. 아, 좌타 우타 좌타 우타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자, 제 일 구 던집니다. 아, 높은 공 걷어올렸습니다. 가나요? 가나요? 아니요, 플라이요. <laughs> 우익수 플라이 아웃. 자, 이렇게 잘 마무리했습니다. 에, 자, 이제 원아웃. 에, 자, 칠 번 타자. 아, 커트. 이분 아까 들어오실 때 그 누가 대, 손짓 하시던데 글로 치신 건가? 자, 제 이 구 바깥쪽. 아, 스트라이크. 아, 정확하게 바깥쪽 포수가 요구하는 대로 정확하게 던졌습니다. 자, 삼 구 볼. 아, 낮았죠, 낮았죠. 예. 어, 포수 모션. 아, 기가 막힙니다. 예. 삼 구. 아, 파울. 자, 제 사 구. 자, 높은 볼. 어, 스윙 삼진. 예.
아, 저 너무 좁아요.
이제 높이로 가까운 건다, 여티스. 예. 자, 팔 번 타자. 자, 투아웃. 자, 제일 구 던졌습니다. 아, 또 높은 볼. 이날 진짜 공이 너무 미끄러웠습니다. 너무 미끄러워서, 아, 계속 손에서 빠지더라고요. 자, 이 구. 아, 이번에 낮은 볼. 아, 땅도 지벅지벅거리는 거 저 보, 보이시죠? 예. 자, 제 삼 구. 아, 가운데 공 쳤습니다. 자, 삼 루 잡고 던지라, 던지라. 아, 이날 공이 좀 무겁고 미끄러워서, 어, 글러브에서도 많이 헛돌고 시, 실수가 좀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일 타점, 예, 실책으로 일 타점 또 득점하고 지금 지고 있습니다. 자, 제 구 번 타자 일 구. 아, 볼입니다. 볼. 아, 계속 빠집니다. 계속 빠져. 예, 제 이 구 가운데. 아, 쳤습니다. 삼 루 잡아서 이 루 아웃. 이렇게 수비 도움으로 여티스 일 회 잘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 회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회 초 시작합니다. 여티스. 아, 몸 풀고 있습니다. 지금. 아, 가볍게, 아, 아주 가볍게 툭툭 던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칠, 칠 번, 팔 번 타자부터 이제 시작하죠. 예, 팔 번, 어, 이분 또 덩치가 피지컬이 너무 좋은데. 자, 제 일 구 준비하는 여티스 던졌습니다. 아우, 파울. 아, 꼬딜, 꼬킬, 꼬킬. 꼬다리 맞았죠? 자, 제 이 구 던졌습니다. 아, 높은 볼, 볼. 아, 조금 높았습니다. 조금 높았어. 자, 삼 구 던집니다. 어, 쳤습니다. 이거, 아, 크게 맞을 뻔했네요. 예, 타이밍이 좀 빨랐습니다. 제 사 구.
아, 스윙 삼진. 아, 기가 막혔습니다. 기가 막혔어. 직구인데 어, 슬라이드성으로 갔네요. <laughs> 직구인데 슬라이드성으로 갔어. 자, 이제 구 번 타자 아, 타석 준비하고 여티스 와인드업 제일 구 던집니다. 아, 스트라이크. 요거 지금 공이 미끄러워서 음, 포수 글러브에서 좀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제이 구 던집니다. 아, 너무 힘을 썼나? 아, 바깥쪽으로 많이 빠졌죠. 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에. 자, 제삼 구 던졌습니다. 아, 파울. 아우, 다리 맞았는데, 어, 이날 물어보니까 정강이 맞았습니다. 정강이. 아, 어우, 너무 아프겠습니다. 그래서 발, 발보호대 필수입니다. 필수. 꼭 보호대는 차셔야 됩니다. 어, 안가드랑 꼭 보호장비 차, 착용하고 하십시오. 자, 다시 와인드업 던졌습니다. 아, 높은 쪽 볼. 아, 많이 높았어, 많이 높았어. 예, 미안한 듯이. 아, 와인드업 여티스 던졌습니다. 아, 파울. 아, 조금 앞에서 맞았으면 넘어갈 뻔했습니다. 자, 여티스 준비하고 던집니다. 스윙 삼진. 아, 기가 막혔죠. 자, 다시 일 번 타자 와인드업 일 구. 아, 스윙 파울. 아, 이제 쉽게 안 주죠. 쉽게. 아, 아리랑볼 절대 안 던집니다. 제이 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아, 파울. 아우, 무섭습니다. 아, 아까 너무 잘 치, 쳐서 어, 겁이 나네요. 자, 삼 구 던졌습니다. 아, 높게. 아, 좀 볼이 좀 빠진 것 같습니다. 자, 제사 구 여티스 던집니다. 아, 어우, 더 빠졌네요. 더 빠졌어. <laughs> 이날 공 이슈가 좀 있습니다. 제오 구 준비하는 여티스 던졌습니다. 아빠 높은 볼 스트라이크 삼진. 자, 세 타자 모두 삼진으로 어, 이닝 처리하고 내려가는 여티스입니다. 아, 포수분 저한테 하이파이브 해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삼 회 초 어, 투수 다시 올라간 여티스. 자, 제 일 구 준비하겠습니다. 자, 일 구 어, 던졌습니다. 아, 가운데 스트라이크. 아, 아리랑 이제 똥볼 주특기죠. 자, 제이 구 여티스 던집니다. 자, 쳤습니다. 자, 이루수 잡나요? 아, 못 잡았습니다. 이루수 옆으로 빠지는 내야 안타. 아, 여티스 내야 안타를 허용하고 맙니다. 자, 삼 번 타자 강타자 일 구. 아, 힘이 많이 들어갔네요. 자, 볼. 힘이 많이 들어갔어요 지금. 자, 제이 구 던집니다. 아, 더 높게 예상됩니다. 또 볼. 자, 투볼. 자, 제삼 구 던졌습니다. 아, 빠집니다. 빠져. 아, 여티스 투수 아, 지금 많이 쫄아 있나 봅니다.
자, 제사 구 던졌습니다. 아, 또 볼이네요. 아, 볼넷. 하지만 용병 경기는 볼넷이 없습니다. 그래서 스트라이크 먹고, 어, 다시 한 번 더 치는 걸로. 자, 제오 구 던지는 여티스. 아, 쳤습니다. 아, 조금 히팅이 뒤에서 된 것 같은데, 아, 떴습니다. 자, 일 루, 일 루. 아, 일 루 수 안전하게 처리해서 일 풀로, 예, 원아웃 카운트를 잡고 가는 여티스 주니어입니다. 자, 아리랑 볼 스트라이크. 아, 주특기 또 한 번 더 정확하게 곱쳤죠. 자, 제이 구 던졌습니다. 아, 이번엔 높았습니다. 떨어지지 않았고 쭉 살아가는 볼. 예. 자, 삼 구 던졌습니다. 오우, 강속구. 자, 오, 이번에 헤드샷 될 뻔했습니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자, 사 구. 아, 헛스윙. 아, 헛스윙이죠, 헛스윙. 아, 자, 일단 스트라이크 잡아놓고 투볼입니다. 자, 던집니다. 아, 헛스윙 삼진. 이렇게 여티스 투아웃을 잡고, 아, 이제 아웃, 아웃 카운트 한 개 남겨놓은 상황입니다. 자, 오 번 타자. 자, 어, 쳤습니다. 어, 바로 어, 타석 들어오자마자 쳤는데, 자, 좌익수 따라가고, 오이, 센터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아, 참나. 아, 사이에 떨어져 사이에. 아, 아쉽네요. 자, 아, 자, 형광 지투 일구 던집니다. 아, 이날 비가 좀 많이 와서, 어, 좀 공도 많이 미끄럽고 땅도 푹 파져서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날 지금 삼 회부터 또 비가 내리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제구가 좀 많이 안 됐습니다. 자, 아리랑 이제 똥볼 주특기 스트라이크. 요게 들어가주면 꿀이죠, 꿀. 자, 자, 세 번째 제삼 구 던집니다. 아, 조금, 아, 빠르게 던졌는데 조금 높게 형성됐습니다. 예. 자, 제사 구 와인드업. 아리랑 이지 똥볼. 아, 쳤습니다. 가나요? 가나요? 갔습니다. 넘어갔습니다. 와, 투런포 여티스, 에, 홈런 맞았습니다. 아, 지금 아쉬워하는 여티스. 아, 아리랑 이지 똥볼. 아, 이 후유증을 안고, 자, 제일 구 던집니다. 아, 힘이 엄청 들어갔습니다. 지금 비가 온 와중에도, 어, 안 맞으려고 힘을 쓰고 있는 여티스. 제이 구 던집니다. 아, 또 똑같은 코스로, 아, 또 높게 빠졌습니다. 지금 손가락이 안 걸렸습니다. 자, 제삼 구 던집니다. 아, 스트라이크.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투수하기가 엄청 힘듭니다. 제사 구 여티스 던집니다. 자, 한가운데 스트라이크. 아, 지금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두 볼.
자, 다음 과연 선택공은 뭔가? 아, 바깥쪽으로 빠지는, 예, 볼입니다. 자, 투 쓰리 풀카운트. 자, 여티스 과연 어떤 공을 선택할 것인가? 자, 마지막 공 던집니다. 아, 파울. 아, 잘 들어갔는데 타자분 정확하게 커트해냈습니다. 자, 마지막 공 어떤 공을 선택할 것인가? 여티스 던졌습니다. 아, 높은 볼 스윙 삼진. 자, 이렇게 쓰리아웃. 어, 쓰리아웃은 끝났고, 어, 용병 경기 룰 아시죠? 어, 많이 못 친 팀을 한, 한, 한 번씩 두 타자 더 하게 해서, 어, 이번에 그냥 중계만 하겠습니다. 아, 높게 형성되는 볼입니다. 볼. 자, 일단 쓰리아웃은 끝났습니다. 자, 자, 어, 헛스윙. 자, 이날 계속 비가 내려서, 어, 요 경기가 마무리로 끝내기로 하고, 어, 나머지 두 타자 더 치는 걸로 해서 마-, 마지막까지 제가 던져줬습니다. 근데 진짜 이날, 아, 땅 저 푹푹 파이는 거 보이시죠? 아, 진짜 바지 다 베리고, 아, 진짜 글러브 다 베리고, 마음 상하고, 예, 이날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날 갔다 와서 다음날 경기 있는데, 아, 몸살 엄청 났었습니다. 이날. 아, 다음날 또 경기 지장이 좀 많았죠. 지금 또 이제 누르려고 하지만, 아, 공이 안 눌러지더라고. 공이 너무 미끄러워서. 그래도 뭐, 어, 상대편한테 또 예의 아니니까 또 열심히 던져주는 게, 아, 여티스의 투수, 에, 여티스 아니겠습니까? 그래가 열심히 히철하고 가운데만 직구 계속 넣어줬습니다. 아, 근데, 아, 또 운 좋게 계속 또 서로 비이슈로 인해, 아, 아까 삼진 지금 계속 파울파울 치시다가, 예, 여티스 또 마지막에는 깔끔하게, 음, 이제 높은 공 헛스윙 삼진으로 딱 잡고, 어, 이렇게 야구 이닝 삼 회까지 딱 하고 마쳤습니다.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에, 여기서 중단되고, 어, 우치 결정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티스였습니다.